음성 나누리푸드 장애인 보호작업장의 하루는 새벽 네 시 삼십 분부터 시작됩니다. 전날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거래처 발주를 통해 시장 볼 품목을 정하고 이른 아침 이 인 당직제로 청주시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찾아 거래하는 시장상인과 경매가를 확인한 뒤 적정한 가격에 신선채소와 과일, 가공식품을 구매하게 됩니다. 도매시장에서 상차 작업을 하기 전에 일 차 검수 작업을 하고 오전 다섯 시 삼십 분께 음성 나누리푸드 가공처리장으로 이동해 여섯 시 삼십 분 전후로 전처리 작업을 하게 됩니다. 하루 전 발주받은 거래처에 납품할 식자재는 소분 작업만 해도 되는 게 있고 일 차 전처리 포장을 통해 납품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전처리 작업이 끝나면 거래처로 이동하기 전 상차 작업에서 배송기사가 이 차 검수를 하고 거래처에 도착하면서 영양사와 함께 삼 차 검수를 통해 신선하고 질 높은 식자재만 납품하게 됩니다. 임성준 음성나누리푸드 사무국장은 장애인 보호작업장이 보호와 근로의 두 가지 측면을 해결해준다면 우리 보호작업장은 경제자립을 바라는 근로자분들이 제대로 급여를 받고 일하고 싶어하는 곳 중에 하나라며 아쉬운 점은 지역적 한계로 근로자 모집이 쉽지 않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 생활지도사는 백 퍼센트 수익으로 충당하는 장애인 근로자의 급여를 위해 많은 이용을 바란다고 요청했습니다.
저희 음성 나누리 장애인 보호작업장을 이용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각종 야채 전처리 작업, 소분까지 매일매일 정성스럽게 식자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